오자, 올려봐. 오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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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차. 올려봐. 올라가봐. 어떻게 올라갈 거? 어? 어떻게? 우샤, 우샤. 어떻게 올라갈 거? 아이고, 힘들어. 아이고, 힘들어. 응? 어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, 오, 저 앞에 있는 거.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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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. 아이고, 고지가 저 앞인데. 미치겠네, 재한이 씨. 어, <gasps> 우야. <laughs> 박수, 우리 재한이. 드디어 테이블 위에 입성했다. 대단해요.
하나 했고.
대단해요. 은근과 끈기. 한 건 했어. 한 건 했어. 초콜릿 가지고 놀아. 이제. 아이고, 아이고, 장하다, 아들.
만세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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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한이, 오구, 장하다, 아들아.
만세.
어. 이제 뭘 가지고 놀라고 또. 아유, 쟁반. 아우, 쟁반도 가지고 놀 거야. 아우, 세상에. 아우, 맙소사. 아우, 맙소사. 무슨 소리야.